론티비 메론이야. 오늘은 오늘은 비, 브금을 한번 제가 이, 제가 모아온 비금, 브금들을 모두 제가 틀어 이십 초마다 틀어줄 거예요.
아, 여기 어머니는 막걸리를 만들고 계시네.
이십 초씩.
이게 뭐가 아, 여기 어머니는 막걸리를 만들고 계시네.
제가 사용하고 싶은 이 브금들을 제가 넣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초계탕 육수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몇 등 몇 등부터 소개할 거예요.
가루가 있는데, 하얗게? 색깔 막걸리야, 진짜로. 아니, 이게 좀 비밀 뭐가 또 있을 것 같아요, 이 집도.
자, 지금, 음,
지금 보니까 육수 양념에 비밀 뭔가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마지막을,
네, 제가 저만의 국산 비밀인데요.
네.
진짜 이것만은 제가 말, 말씀드릴 수 없는데.
자,
비법이 뭡니까?
아, 제 얼굴 안 보이시죠? 제가 갈게요. <laughs> 네.
정말 말씀드릴 수 없어요.
그럼 첫 번째, 첫 번째입니다.
아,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자, 뭘 넣으시냐면, 아, 땡리에 같은 탄산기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제목은 잘 모르겠지만 제가 다 오른데 해봤어요.
그래요? 기포가 있나요?
어, 소리 나는데요?
어, 잠깐만요.
탄산수 혹시 쓰십니까?
어,
어떻게 하셨죠?
탄산기가 있어요.
어, 왜 이러지?
오, 약간 탄산수 같은 거 조금 넣으시나 봐요.
허걱, 허걱, 하각, 시작, 하각, 허걱이다.
네, 탄산수 좀 써요. 그 제가 탄산수 넣는 이유는 초계탕은 겨울에도 차게 드시는 거잖아요.
진짜 허걱이.
그리고 일단에는 좀 아싸하게 강한 맛도 나거니와 이제 드시면은 속도 편해지라고 그래서 넣는 거예요.
아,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저 잠깐만 다녀올게요.
그러니까 사이다 넣으면 당분 때문에 맛이 이제 섞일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거보다는 당분이 없는 탄산수 넣는 게 훨씬 더 맛있겠죠. 그리고 집에서 요새 젊은 분들 상그리아 만들어 드시는데 네. 약간 진하게 만든 다음에 마지막에 탄산수 넣으면 굉장히 진한 거죠.
아빠 방에 있는 것을 뽑아왔습니다.
그렇지. 아. 그렇죠. 맛있죠. 음.
왜?
충전기 하나 거예요.
어디에다가?
이 도요새 패드.
아, 도일세 가세.
어?
저 방에 갔어. 아빠 방에. 연아! 엄마 이거 신경 틀어야 된다.
아, 여기로 들어간다.
어, 이건 무슨 면이에요?
저쪽에 코드 있다, 저기.
잠깐만, 진짜. 여러분, 여러분, 지금 충전기를 뽑으려고 하는데
그거 한 개 있다. 그거 땡기면 안 된다.
지금 배추랑 돼지고기를 그냥 된장 안 넣고 일단 섞여주고 양파를 볶고 계십니다.
충전이 별로 없는데요. 꼭 이럴 때만 충전이 없다니까요. 음.
나 오늘 좀 안 보인다, 씨.
돼지는 얼마 정도, 몇 분 정도 삶았어요?
이거 사십 분 정도 삶았습니다.
사십 분 딱 삶으면 됩니다.
예.
이거 뭐 다른 거 많이 안 쓰시고 내 장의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시작해볼게요. 자, 지금 진짜로 시작해볼게요.
역시 지금 고추장을 지금 넣으시네요.
네? 알겠죠? 님?
예, 여기 혹시나 모를 남아있을 그 냄새 때문에
자, 첫 번째.
네.
된장이 들어갑니다.
된장과 고추장만 살짝 풀어서.
예, 고추장은 얼큰한 맛.
네.
이 국물이 국물이에요? 아니면 뭐 졸이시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다 우리 요거 사랑하는 코를 졸일 거예요.
궁금한 게 두 분은 돼지코를 드셔보셨어요? 두 분 다? 돼지코를?
솔직히 먹을 기회는 있었는데 다 피하게 되더라고요.
네.
첫 번째 노래 이름은 Rain Day Game.
저는 돼지코랑 뭐 꼬리랑 이런 거 워낙 좋아합니다. 좋아한다고요?
네.
어, 진짜?
네, 다운로드한 곡 이름 정의 설정돼 있었네요.
그 불고기라고 하잖아요. 그 우리 지방에서도 많이 먹지만 유럽에서도 많이 먹어요. 독일이나 이쪽에서는 맥주에 삶아가지고 이렇게 찜처럼 먹기도 하고.
음. 다음.
그렇죠. 족발도 있고.
네.
아, 이거 했죠? 어, 이거 두 개, 두 개 제가 운동해봐. 맞죠? 어.
네, 사장님.
네, 다음입니다.
네.
어.
오! 대박이야!
십구 마지막.
아, 알겠어요. 내일, 네, 네, 갈 건데요.
돼지코에서 연기가
네. 다음은,
참, 사장님 얼굴도 보고 해야지. 예, 예, 예. 내일, 내일 해가지고 또 그거 소독 그거 끝났습니까?
어때요? 맛이 좀 괜찮으신가요?
벌써?
괜찮으세요?
죽이 아까운 맛입니다. 죽이 아까운 맛입니다.
아, 소독 끝나고 그, 그거, 우리 그 시스타 입대하고 미생물
아, 이게 일단 그냥 불타기에 전전생이야.
잘났습니까?
네, 이십이 초를 모르고 맞춰버렸네요.
아, 알았어요. 내일 뵐게요.
그러게.
하여튼, 이런 거.
최고의 표현이죠.
이건 상당히 입니다.
어.
그러게요.
잠깐만.
아, 정말 뭐.
이제부터 제 얼굴을 안 보여주도록 할게요.
오늘 복식에서 이 라운드 정말 뜨겁습니다. 자, 프로들의 음식이 이렇게 마련되고 있고요. 이번엔 돼지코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아, 징그러.
젤리 같아, 이렇게.
네,
돼지코 조림.
아,
코가 살아있어요.
아 너무 많이 들려줬어. 벌써 일 분 사 초네요.
허준님의 돼지코 조림, 그리고 이정우님의 추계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아, 음, 티비 보느라 다른 거.
이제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셰프님, 네, 한 모금 좀 드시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담궈놓고 먹을까?
이거는 버, 버, B U D D Y인데, 이거
너무 좋죠. 네, 면을
예, 양념 면만 하나 먹어주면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도티. 도티.
네. 섞어서. 네.
도티에 그, 땅, 진짜, 그, 디디와이가 똑같아.
아, 열두 시 안 됐는데, 배고프나? 어?
그러니까요.
색깔 좀 너무 주신데?
어, 마이링. 저도 삼십, 아, 제가 지금 맞춤을 잘 못하겠네요. 하여튼. 그냥 제가 들려주고 싶은 대로 들릴게요. 아.
오, 너무 맛있는데요.
음.
아, 진짜?
밥 먹는다.
이거 먹으러 제주도 가겠는데요?
진짜 맛있겠다.
어, 그거 된장찌개 좀 더 찢을까? 아, 그거 나도 밥 먹고 싶다. 잠깐만, 더 찢을게.
그죠?
이제 그만, 어, 뭐야. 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이 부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땡.